자, 면도단은 오늘 산적으로 나왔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블랙입니다. 자, 비가 여기는 아직 안 오는데 굉장히 흐렸어요. 자, 날씨는 굉장히 흐려 있는데 비가 조금 있으면 올 듯 싶어요. 자, 그래서 비 오기 전에 가서 손맛도 좀 보고 물이 조금 줄었나 보고, 이제 비가 줄어야지 고기를 잡을 수 있는데 비가 또 온다니까 이제 고기 잡을 기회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한참만 지나야지 잡을 수 있지 잡을 수 없거든요 지금은. 그래서 잠깐 물에 나가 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헤로드 강아우 어서와. 아, 낚시 가려고 이제 낚시 가려고 잠깐 나왔어. 그래, 황오빠를 태우고 가려고 황오빠한테 가는 중이야. 황오빠 얼른 싣고서 같이 가갖고 비가 막 내리기 전에 고기 몇 마리 좀 잡아볼까 하고 나가는 중이야. 밥 맛있게 먹었어? 어머니 해주신 밥? 아우야? 비 오기 전에 잠깐 잡으면 되지 뭐. 그게 재미 아니겠어? 요때 가야지 좀 덜 뜨겁고 고기 잡기 좋지. 뜨거우면 힘들어. 너무 뜨거워서 힘들더라고. 뜨거울 땐 또 낚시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요때가 딱 좋아. 지금 비가 내릴 듯한데 아직은 안 오고 있으니까 요럴 때가 좋아. 뭐 비 오면 그냥 그만하면 되고. 먹고 가려고. 아직도 안 먹었어 밥을. 배고플 텐데. 어머니가 해준 밥이 맛있지. 반찬 한두 개라도 어렸을 때부터 해주시던 그 어머니가 해주던 것이 음식이 맛있더라고. 자, I love you 파라나 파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음식은 저한테 익숙한 거, 그런 음식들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이 먹으면 또 그런 음식을 찾게 되잖아요, 그죠? 예, 과거에 어렸을 때 어머님이 해주신 그 손맛에 그 어머님이 해주신 그런 맛을 또 그리워하잖아요, 우리는 다.
자, 이쯤 하고 황오빠는 낼름 싣고서 가고 낚시 하나 주고 잡으라 그러고 나도 잡고 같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우리 황오빠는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드는 것 같네. 자, 연세 밀카우 어서와. 밀카우야. 아, 잘 노는데 아까 보니까. <laughs> 밀크아우야, 점심 먹었냐? 파라나파리님.
아, 8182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황오빠 오셨고요. 황오빠랑 같이 차에 탔고, 비 오기 전에 잠깐 가서 낚시나 한번 해볼까 하고요. 매운탕거리나 하나 잡으면 되죠, 뭐 그냥 살짝.
네, 안녕하세요.
누구? 성훈 언니 탔, 성훈 언니 탔어, 아우야. <laughs>
누군데?
헤로데가 나오.
아,
헤로데가. 엄마 집에 갖고 아까 방송하는데, 아까 우리 거기 들어가자 너 보자고. 엄마 집에 갖고 이제 밥 먹으려고 그러네.
아우,
자, 달려가서 물가로 뭐 한 10분 달려가면 되겠죠? 10분. 신호 걸려도. 자, 물가에 가서. 너 더 마른 것 같다. 어떻게 해?
또 말로 그냥.
마른 것 같다. 어떻게 해? 많이 잡죠. 잡아놨다가 매운탕이나 한번 끓여갖고 먹게요. 아유. 어제 고기를 3마리 잡았어요. 딱 잠깐 가갖고 잠깐 하는데 물살이 세갖고 뭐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어제 낚시 바늘에 큰 고기를 하나 잡았는데 보니까 제가 잡혔더라고요. 바늘에 제 손을 찔려갖고 <laughs> 어제 꼭지 큰 거 한 마리 잡았어요. 적당한 거 2마리 하고 이 손바닥만한 거, 손바닥만하다 그러면 한 20cm 되는 거예요. 한 마리가 20cm 되는 거 한 마리. 그 놈한테 낚시 바늘을 뜯겼어요. 뜯겼는데 한참 있다가 일부러 거기다 살짝 넣어봤더니만 딱 걸려 나오는데 낚시 바늘 끊어진 것까지 입에 물린 채로 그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그 바늘 빼다가 낚시 바늘 두 개가 꽂혀 있잖아요. 하나 빼다가 하나에 확 찔려버렸어요. 그래갖고 어제 저를 잡았죠. 자, 우리 정수아나오 어서와. 선아, 밥 먹었니?
자, 맛있는 밥은, 맛있는 밥. 어머니가 또 나이가 드시면 옛날 같은 그 맛은 못 내잖아요. 그래도 어머니 입맛이 조금 달라지셨구나 느껴가면서 우리 먹어가는 그 맛 있죠. 왜 약간 전에 어렸을 때 먹던 맛하고는 엄마가 입맛이 많이 틀려졌네 이러면서 먹는 그 맛. 그래도 그게 행복 아니겠어요? 저 그런 맛 좋아합니다. 그런 거 먹고 싶어요. 저는 그 머우대라고 알죠. 머우대. 머우대 고구마 줄기 뭐 이런 거 볶아놓은 거 거기다 그냥 밥 비벼 먹으면 그런 거 엄청 좋아해요. <clears throat> 아, 목이 막 잠기네 나도. 응?
굉장히, 아유.
아, 담배를 좀 전에 많이 폈구나.
<laughs>
수환이도 아점 먹으려고 그래? 네, 수환아 맛있게 먹어. 혹시 아점이 순대국밥은 아니겠지? <laughs> 자, 순대국밥일 확률이 많은 우리 정수아 나옵니다. 자, 잠깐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늘상 달리듯이 한 10분은 달려가야지 몇 마리 잡겠죠. 물이 어제 보니까 금방 껌껌해져 갖고 늦게 갔더니만 몇 마리 그냥 왔는데 세 마리 딱 잡고.
어.
물이 많아.
근데 미끼가 없지. 미끼가 좀 그래서 지랄이지.
미끼 없어갖고 그 지렁 있지?
어.
지렁이 어제 한 통 샀어. 한 통 사갖고 갈비 먹으러 왔어. 수원아 맛있겠다. 나는 형 갈비 먹어본 적은 되게 오래된 것 같아. 갈비. 왜 불에 구워 먹고 뭐 이러는 거 귀찮으니까 될 수 있으면 안 갈라 그러잖아. 갈비 먹어본 지는 되게 오래된 것 같다, 수원아. 자, 살살 달려서 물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천시 하소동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는 곳, 밀집되어 있는 곳 근처인데, 자, 여기를 지나서 가면 금방 벗어나요. 여기는 제가 사는 동네 근처예요, 여기는. 자, 오늘 고기 몇 마리 잡을까요? 비가 오면 딱 스톱하고 안 할 거고요. 아직은 비가 안 와갖고 요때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하고. 자, 고기 잡으러 가는데 우리 수환이 맘마 먹으러 가는데, 갈비 먹으러 가는데, 형아는 물개기 잡으러 가고, 아니, 이만한 거 잡자, 이만한 거.
네.
그거는 그냥 회를 떠도 좋겠더라고.
어,
회답은 양쪽으로, 어? 좀 큼지막한 조각으로, 이만한 조각으로 두 저름 딱 나오겠더라고.
그렇죠.
한참? 금방 가. 여기 뭐 조금만 가면 돼. 신호 한 서너 개만 받으면 끝이야. 금방 가. 차에 어제 족대도 실어놨고 <laughs> 족대도 있고 낚싯대도 여러 개가 있고 미끼도 있고 가서 잡기만 하면 될 것 같아. 한참 가지 않아. 뭐 우리 늘상 다니는 데니까 이게 가까운 거리지. 서울에서 한 10분 거리 생각해봐. 뭐 얼마 돼?
<laughs>
10분이 거리요? 금방 가지? 엄마는 지금 실방 켰길래 뭐라고 한마디 하고 왔어? 아, 엄마가 실방 켰다고? 가만 있어봐. 그러면 엄마 실방 켠 거 이쪽 그 다른 폰으로 한번 켜갖고 약 올려가면서 방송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엄마 실방 켰다. 엄마 한번 찾아봐. 친구 실방하는데 왜 그냥 안 보고 모르니까 켰겠지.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아예 뭐 왜냐면 본인 상황에 맞춰 하다 보니까 다른 거 이렇게 검색 안 해보고 킬 수도 있구나. 그런 것도 오해 안 해도 돼. 그리고 기분 나빠하지도 않고 그러려니 하면 돼. 킬 수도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알면 이래 조금 가려서 키는데 모르니까 그러는 거니까 그런 건 오해 안 해도 돼. 거기다 채 좀 쳐줘. 채 좀 하나 쳐줘.
뭐라고요?
나 블랙이야. 이러고. 나 블랙이야. 엄마 무셔. 난 튈 거 도망갈게요. 이래. 어? 그렇게 채 좀 쳐줘. 그래. 아따. 자, 요 길은 굉장히 친숙하고 낯 익은 길이죠, 여러분. 자, 엠블랙은 살살 달려가고 있는디 뭐 날씨 시원하고 오늘 이런 날 너무 좋아요. 다른 데는 뜨거워서 숨을 헉헉거리면서 다녀야 되는데 이거 뭐 햇살이 따갑지 않으니까 너무 좋네요. 자, 여기서 제가 좀 흐린 처리를 해갖고 엠블랙이 살짝 나타나 볼게요. 자, 흐린 처리를 좀 했어요. 자, 면도도 안 한 상태고 뭐 이래갖고 좀 그런데 자, 엠블랙 지금 낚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벌써 가는데 절반은 왔어요. 그새 떠들고 뭐 하는데 절반은 왔어요. 이제 신호 한 두 개, 세 개, 세 개 받으면 뭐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엠블랙 200 그 스트랩시라고 사탕을 하나 물었어요. 그 약이죠. 진통제, 소염 진통제. 아, 목이 아까 담배를 좀 많이 폈더니만 새벽부터 목이 걸걸한 거예요. 그래갖고 목 좀 튀라고 방송하는데 목이 가래 끓는 소리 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사탕을 하나 먹고 있어요. 사탕. 아, 당. 나름 굉장히 흐렸죠. 하늘 보면 보이시죠? 하늘 잘. 나름 좀 흐려요. 날은 흐린데, 자, 저쪽에 우리 엄마가 방송하니까 저는 여기서 그냥 종방을 하고, 우리 엄마는 96세? 96세? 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친구가 방송하니까 살짝 방송을 접을까요? 그냥 할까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그냥 종방을 할게요. 친구가 방송을 하는데 제가 뭐 이렇게 가는 길까지 뭐 키고 이럴 필요 없어 갖고, 자, 엠블랙은 여기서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파라나 파리님 감사하고요. 정수환아우, 우리 헤로드 강아우, 우리 함께 해주시는 연세밀크아우, 또 누가 계시나, 뭐 몇 분 안 계시니까 우리 편하잖아요, 그죠? 자, 엠블랙 여기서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켰다 팀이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엠블랙 오늘 고기 많이 잡겠습니다. 비 오기 전까지. 자, 여러분 좋은 오후 되십시오. 맛있는 점심 드시고요.